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당시 사람들은 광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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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나갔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정말 자기 사명을 잘 감당했어요. 교만하지도 않고 자기를 드러내지도 않고 너무나도 겸손하게 자기의 사명을 묵묵히 잘 감당을 하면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단 말이에요. 세례 요한이 던지는 메시지는 무슨 메시지입니까? 바로 자기 뒤에 오시는 예수님, 메시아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알리기 위한 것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 아닙니까? 예수님 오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예수님을 앞에다 놓고 당신이 예수님입니까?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다라는 거죠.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예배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는 되는데 예수님이 아닌 다른 곳에 만족을 느끼고 다른 곳에 의미를 두는 우리의 신앙은 아닌가? 오늘 예수님이 와서 물어보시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너희들은 왜 교회에 왔느냐? 너희들은 왜 예배 드리냐? 십자가는 낮아져야 질 수 있는 거고, 십자가는 겸손해야 질 수 있는 거고, 십자가는 자기를 희생해야 질 수 있는 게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를 지면서 말을 타고 들어가겠고 그 십자가를 지면서 가마를 타고 들어가겠냐 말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의 정신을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면서 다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진짜 주인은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나귀 주인처럼 내가 주인같이 갖고 있는 거야. 내 생명도 건강도 내 물질도 내 가족도 내 자녀도. 진짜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눈물은 안타까움의 눈물입니다. 구원이 없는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안타까우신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흘렸다라는 말입니다. 의인이 10명이 있어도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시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얼마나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기도를 했습니까? 엎드려서 하나님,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백성들을 끌어안고 모세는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예루살렘 성 불탔어요. 예루살렘 성 무너졌어요. 형편없어요.
그 소식을 들을 때 이 느헤미야가 수일 동안 앉아서 울었다. 이 예레미야는 죽임을 당하는 이 백성들을 보면서 주야로 눈물을 흘렸다 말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할렐루야. 우리나라는 지금 울고 있어요. 전 세계는 울고 있어요. 많은 심령들이 울고 있어요. 우는 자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종려주일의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